습니다.
음.
자, 다음 상담 볼 텐데요. 전화로 이야기 나눠볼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음.
예, 현대인프라코어 만 천칠백이십 원 사십 퍼센트.
네. 네. 오, 매수하신 가격이 굉장히 놀라운데 이거 언제 매수하셨어요?
한, 한, 한 달 전인가 이렇게 분할 매수로 계속했어요.
최근에 하셨어요? 그러셨구나. 아, 조금 조금씩 모아오셨군요. 이 종목이 지금 진짜 많이 올라왔잖아요.
예, 예.
오늘 이,
사천 원대에서 만 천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이미
예, 예.
예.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매수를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십칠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오늘 너무 행복하셨겠는데요, 시청자님.
축하드립니다. 예.
예, 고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네, 그럼 어, 고민이 되세요? 어떤 게 고민되세요?
이제 보편적으로 제가 전문가님 이야기들을 이쪽도 많이 들었는데 만 오천 원 근방에서 만 사천 원에서
네.
예.
그 목표가에서 한번 이렇게 수익을 하라고 했는데
음.
네.
너무 갑자기 올라서
그쵸.
아.
그걸 지켜야 되는가 아니면 수익이 좋은데 계속
음.
네.
조금 더 가야 되는가.
아, 그러게요. 오늘 이렇게 큰 퍼포먼스가 나온 게 앞으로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 건지 이야기 나눠볼게요.
예, 예.
김민준 전문가님과 직접 이야기 나눠보세요.
예.
네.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아이고, 항상 시청 잘 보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뭐 감사드립니다. 우리 시청자님 같은 분 계시니까 제가 몸이 아픈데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수익 축하드리고,
와, 국내 최초로 티비 홈쇼핑에서 굴착기를
예, 예.
그러니까.
팔았었대요. 대단하다.
어, 지금 오늘
이거를 어떻게 파냐, 쇼.
지금 부각이 된 이유가 알고 계시죠? 우리 시청자님?
예, 예, 약간,
그죠? <laughs> 아침에 굴삭기 판매한다고 네, 보셨을 거예요.
예, 예.
미니 굴삭기입니다.
예, 예.
<laughs> 저도 좀 놀랬는데, 네, 아, 이제 하다 하다 안 돼서 굴삭기를 다 파는구나 <laughs> 티비에서 좀 놀랬습니다.
예, 예. 홈쇼핑에서.
뭐 좋은 이슈죠.
예, 예.
어찌됐건 이렇게 묻어간다는 것은. 그런데 이제 현대두산인프라코어가 뭐 올라왔던 것은 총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신흥국 시장, 뭐 중국 말고도 특히 인도 쪽, 어, 이쪽에 이제 굴삭기 많이 찾는다.
예.
그 다음에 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기대감, 그 다음에 굴삭기들이 실적들이 다 좋아졌습니다. 어, 전년 동기 기준으로도 올해 실적이 올라가고 내년에도 올라가는 쪽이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슬슬 굴삭기 쪽에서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줄까, 이거를 줄까 고민을 계속 하거든요. 근데 현대두산인프라코어가 그래도 굴삭기 쪽에서는 현대건설기계와, 어, 더불어서 대장주니까, 어, 이 정도 프리미엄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예.
단지 우리 시청자님, 그 현대인프라코어가 주식이 좀 무겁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 기간 횡보할 때 잘 사셨어요. 인내심 갖고 한 달 정도 뭐 딱 보유했는데 호재성 뉴스 나오면서 딱 붙어줬고, 어, 전문가들이 뭐 이짝저짝 만 오천 원 이야기하더라.
예, 예.
지금 월봉 모습인데 지난번 직전 고점, 어, 이천이십일 년에 칠월 삼십일 여기 이제 내다보는 거거든요.
예.
여기 강하게 슈팅 넘어갈 수 있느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
두 가지 사유가 있는데요. 어, 두 가지만 우리 시청자님이 잘 제 이야기를 듣고 가져가시면 더 큰 수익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내일 눌림목, 예를 들어 오일선하고 이제 키 맞추기, 특히 오늘 아침에 이제 굴삭기가 판매된다는 홈쇼핑 소식, 이 부분이 내일 키 맞추기를 하는데 주가가 예를 들어 조정이 좀 많이 나와요.
예. 아, 예.
그러면 이거는 오늘로 끝난 겁니다.
아,
네, 그 재료는 실질적으로 이 슈팅을 쏴줬던 재료는 끝난 거고요.
예.
그리고 내일 키 맞추기 과정이 음봉으로 좀 출현되다가 근데 내일 오일선이 올라오겠죠, 우리 시청자님. 만 삼천 원 정도까지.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 위에서 좀 형성이 되잖아요.
예.
그리고 안 흘러내려. 한 이, 삼 일 정도 기관 횡보로 가면서 조정을 좀 받는데 안 흘러내려.
아, 예. 예.
그러면 다시 시고가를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좀 동반되면 지난번에 월봉 고점 만 오천사백 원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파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일이 가장 중요한 쪽인데 우리 시청자님 지금 비중이 사십 퍼센트세요.
아, 예, 예.
이제 이것 때문에 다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을 거예요. 비중이 좀 원체 많으시잖아요. 오늘도 안 터셨죠?
한 일곱 번 분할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내일 제가 정말로 세세하게, 어, 제가 아픈 몸을 이끌고 났으니까 시청자님을 위해서 가격 전략을 딱 제시해 드릴게요.
예.
어떻게 하냐.
예.
내일 주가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 만 삼천삼백 원 좀 적어 놓으십시오.
예.
만 삼천삼백 원.
예, 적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여기가 뚫려서 무너진다.
예.
그럼 뒤도 보지 말고 딱 그냥 전략 매도. 나 먹었다.
매도, 예, 예. 예, 예.
다른 거 딱 하겠다. 반도체 뭐 이차전지 찾아가지고 하겠다 딱 하시고, 안 무너진다.
예. 예.
보유해서 가시되 오늘 고점 만 사천육백구십 원을 강하게 밀어주면, 강하게 밀어주면 만 오천 원 언저리에서 절반을 딱 파십시오.
예. 예, 예.
그러면 추가적인 시세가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그때 어디까지 가져가냐.
아,
이 종목이, 어, 만 오천사백 원을 넘어가면 다음 추가 상승 라인이 이제 가져가는 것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만 팔천오백 원 정도까지 try를 아마 해볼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조금 더 밑에, 어, 만 팔천 원 정도를 딱 잡고 향해를 해가는 겁니다.
음, 예.
어, 만 칠천 원 오면 뭐 한 십 퍼센트 좀 더 들고, 어, 이런 식으로.
아, 예.
그래서 만 삼천삼백 원 가격 전략을 꼭 기억하시고 내일 만 삼천삼백 원이 무너지면 전략 매도, 안 무너지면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에서 절반 털기, 최종 매도 목표가는 만 팔천 원 제시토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님 내일 주가 흐름 잘 보시고 대응 잘 해보시길 바랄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자, 일 부의 마지막.